안녕하세요.
임신 중에는 상체가 굉장히 많이 붓고 살이 많이 오르잖아요.
손도 정말 많이 저리지 않나요?
상체는 날씬하게 유지하면서 배만 볼록 나올 수 있게, 그리고 혈액순환도 잘 되는 스트레칭 가지고 왔어요. 이 사진은 before, 오 애프터. 일단 림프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겨드랑이 안쪽 부분을 두껍게 잡아서 꼬집어주세요.
도록 그리고
그리고 둥투룽 둥퉁퉁 때려주고 쓸어줍니다.
다음은 흉근을 롤링하며 풀어줍니다.
아우, 시원해.
다음은 귓볼 아래쪽부터 쇄골 끝까지 이어져 있는 흉쇄유돌근을 풀어줍니다.
마사.
마사지가 끝나면 이제 스트레칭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손끝에 힘을 풀어서 팔꿈치를 당겨보세요.
쭉 보세요.
그럼 삼두 부분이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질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타이트하면 지방이 쌓이면서 팔이 두꺼워지는 겁니다.
아유, 풀어야 돼, 풀어야 돼.
다음은 가슴 앞으로 박수치듯이 손바닥을 모았다가 열었다가 가슴 부분이랑 이두근이 찌릿하는 게 느껴지면 그때 손바닥을 모아서 찌르기.
반복해줍니다. 위로 올리기. 이렇게 따라하면 예쁜 상체 라인 만들 수 있고 손도 안 저려요.